취업 필수 반도체 패키지의 칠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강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과 불량 간의 상관관계 이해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목표 및 도입입니다. 칠 강에서 학습할 내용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서 발생한 불량 현상, 그리고 결과 및 해결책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것이고요. 학습 목표는 불량의 정의와 불량 유형에 대해서 학습하고 고객사에 출하된 제품에서 불량이 발생한 경우에 대해서 학습을 해볼 것입니다. 그리고 공정 중 발생하는 불량의 유형에 대해서도 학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도입과 질문입니다. 일단 강의 질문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 고객사에 출하된 제품에서 불량이 발생하였다. 최종적인 테스트 공정에서 불량에 대한 screening을 완료했음에도 우리가 conventional packaging 공정을 살펴보았을 때 테스트 공정이 진행이 됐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드밴스드 패키징 공정에서도 테스트 공정을 진행을 하고 고객사에 부합한 양품들만 고객사로 출하가 됩니다. 그런데 고객사에 출하된 제품은 이미 테스트 공정을 다 거쳤을 텐데 이러한 테스트 공정을 통해서 screening과 품질 관리를 완료했음에도 고객사에서 불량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 해결책은 무엇일까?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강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에서 불량이 발생한 케이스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제품 생산 완료 및 이제 고객사에 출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에서 이제 실장 공정을 진행을 했는데 고객사의 테스트 중에 불량 발생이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이 지금 확인이 되었는데, 그렇다면 처음에 이 제품이 출하가 될 때 수많은 테스트 공정을 통해서 온도별 테스트, 전기 동작별 테스트, 속도별 sorting까지 진행을 해서 신뢰성이 확보가 된 제품만 출하가 되었을 텐데 왜 이러한 불량이 고객사에서 발생하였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패키징 공정과 불량 간의 상관관계 이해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반도체 패키징 공정과 불량 간의 상관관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불량의 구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불량의 구분은 뭐 두 가지 정도로 사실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클레임 불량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공정 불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클레임 불량은 진행성 불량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럼 클레임 불량의 정의를 좀 살펴본다면 고객사에 출하된 제품에서 불량이 발생한 경우를 우리가 클레임 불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제품이 고객사에 출하된 이후에 발견한 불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정 불량, 사내 불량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이러한 경우에는 제조 공정에서 수율의 손실이 발생한 경우를 말하죠. 즉 고객사에서 발견한 불량이 아니라 고객사에 출하가 되기 전에 반도체 패키징 회사 사내에서 발생한 불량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공정 불량과 고객사 불량이 각각 이제 어떠한 경우에 이제 발, 발생하고 어떻게 발견할 수가 있는지, 뭐 그리고 각각의 불량이 발생하였을 때 처리가 어떻게 다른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고객사에서 불량을 발견한 경우, 사내에서 불량을 발견한 경우 각각 다른 outcome이 발생할 것입니다. 일단 저희가 불량의 개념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 위해서는 불량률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될 텐데요. 불량률의 개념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흔히 반도체 공정 혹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서 불량률은 피피엠 단위로 표기를 합니다. 피피엠 단위 같은 경우에는 백만 분의 일을 표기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 패키지 제품 만 개 중에 두 개의 불량이 발생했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퍼센트 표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퍼센트로 표기를 하게 된다면 퍼센트 표기의 경우에는 이 나누기 우리가 만을 해준 다음에 곱하기 백을 해준다면 영 점 영이 퍼센트의 불량률이 발생하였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반도체 공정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라는 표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반도체 혹은 뭐 다른 공정들에서도 다른 제조사들에서도 뭐 다른 산업들에서도 피피엠 단위로 사실 많이 표기를 해주는데요. 피피엠 단위 같은 경우에는 불량률이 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저렇게 소수점 단위의 퍼센티지보다 훨씬 더 많이 사용이 되는 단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반도체의 일반적인 불량률인 피피엠으로 우리가 표기한다면 백만 분의 일 단위로 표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나누기 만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곱하기 백만을 해주게 됩니다. 그럼 백만을 해주게 되면은 이백 피피엠으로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 개 중에 두 개의 불량이 발생했다면 이 만 개 중에 두 개의 불량을 반도체 공정에서는 이백 피피엠의 불량률이 발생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만 개 중에 두 개의 불량이 퍼센트 표기를 봤을 때는 어? 영 점 영이 퍼센트면 굉장히 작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할 텐데 피피엠 표기로 봤을 때 이백 피피엠이면 굉장히 큰 느낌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더 상세하게 이제 불량률을 관리한다는 뜻이고요. 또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이백 피피엠의 불량이 발생하였다면 어? 만 개 중에 두 개밖에 사실 발생하지 않은 거네? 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이제 응용을 해서 우리가 오천 피피엠의 불량이 발생하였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백만 개 중에 오천 개의 불량이 존재할 때 우리가 오천 피피엠의 불량이 발생하였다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오천 피피엠이기 때문에 만 개 중에 제품에서 오십 개의 불량이 존재한다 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천 개의 제품 중에 다섯 개의 불량이 존재한다 라고 오천 피피엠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한 이백 피피엠 정도면은 굉장히 뭐 이 정도면 양호한 수준의 이제 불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오천 피피엠의 불량이 실제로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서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수율과 이제 불량률의 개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텐데요. 불량률 같은 경우에는 얼마만큼의 이제 불량이 발생하였는가를 표기를 하는 방식이라고 한다면, 수율을 생각해 본다면 수율은 전체 생산에서 불량 제품을 제외한 정상적인 제품들의 퍼센트 표기를 우리가 수율이라고 불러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반도체 패키지 제품 만 개 중에 두 개의 불량이 발생하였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앞에서 우리가 이백 피피엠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다음 수율 같은 경우에는 구천구백구십팔 개의 양품이 존재, 만 개 중에 존재하고, 여기서 우리가 구천구백구십팔 나누기 만을 한 다음에 곱하기 백을 해준다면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의 수율을 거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밑에 기사를 살펴본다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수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반도체 패키징 일 위 자신이라고 하는 지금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수율을 불량률로 한번 환산을 해볼 경우에 만 개 기준으로 살펴본다면 양품의 개수 뭐 구십구 점 구 나누기 그냥 백을 해도 상관은 없겠죠. 그리고 곱하기 만을 해준다면 구천구백구십 개의 양품과 열 개의 지금 불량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열 개의 불량을 우리가 불량률로 표기를 해본다면 십 나누기 만을 한 다음에 곱하기 백만을 해주게 된다면 천 피피엠의 불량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율과 불량률 같은 경우에는 상관관계가 각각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불량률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기준을 정한 다음에 수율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수율을 통해서도 우리가 불량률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관관계, 수율과 불량률의 상관관계 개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반도체 패키징 불량 구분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클레임 불량에 대해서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임 불량은 말 그대로 고객사에 출하한 제품에서 불량이 발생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클레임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고객사에서 클레임을 걸었다, 이의를 제기했다 라는 의미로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클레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클레임 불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장 심각한 불량의 구분입니다. 왜냐하면 패키징 회사에서 테스트 공정을 통해 불량을 확인하였지만 발견을 하지 못한 경우가 이제 클레임 불량이 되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할 수가 있어요. 또한 고객사에서 실장 공정을 진행한 경우 인력, 시간 및 제품에 대한 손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클레임 불량이 발생하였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굉장히 사실은 심각한 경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에서 불량이 발생한 경우에 대해서 그림으로 좀 살펴본다면, 어떤 고객사에서 이제 실장을 진행하는 고객사라고 한다면, 뭐 그래픽카드를 실장을 하는 그러한 회사라고 한다면 A사 제품과 B사 제품과 C사 제품을 이렇게 다 사와서 한꺼번에 고객사 실장 보드에 얹고 제품을 조립할 수가 있을 텐데요. A사 제품과 그리고 C사 제품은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B사 제품에서 불량이 발생하였다라고 한다면 B사 제품만 사실 뜯어내면 좋겠지만 B사 제품을 뜯어내면서 A사 제품이나 C사 제품을 더 이상 뜯어낼 수가 없고 더 이상 재작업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 전체에 대해서 배상을 해줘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조립하는 데 들어간 인력과 시간이 또 존재할 거기 때문에 사실 클레임 불량이 발생하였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클레임 불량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서 반도체 패키지를 납품받는 회사는 추가적인 실장을 통해 제품을 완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장을 우리가 mounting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flip chip mount와 똑같이 이제 mounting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다양한 반도체 패키지들을 납품받아 실장 공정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앞에 살펴보았듯이 B사 제품, 즉 B사의 제품만 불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rework, 즉 재작업이 가능한 경우이다 라고 한다면 양품을 재공급을 한 다음에 공정 시간에 대한 배상 정도로만 우리가 종료를 시킬 수가 있지만, 하지만 정말 최악의 경우 제품 전체에 대한 배상을 진행해야 될 수가 있어요. 제품 전체에 대한 배상을 진행해야 된다면 전량을 폐기하고 이제 전액에 대한 배상을 진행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클레임 불량은 너무너무 사실 심각한 불량의 유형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클레임 불량이 발생하는 경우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는 것을 좀 살펴본다면, 클레임 불량을 우리가 진행성 불량이라고도 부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진행성 불량이라고 부를 수 있냐라고 한다면, 반도체 패키징 회사에서 최종 품질 검수가 끝났음에도 제품 출하 이후 불량이 진행되었기에 불량이 테스팅에서 발견이 되지 않았는데 불량이 갑자기 진행이 되었기에 진행성 불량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클레임 불량이 발생하는 경우는 이제 세 가지 경우 정도로 우리가 구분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 패키징 회사에서 불량을 검출하지 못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미세하게 이제 불량이 발생하였기 때문에 테스트 공정에서는 제대로 작동을 하다가 그런데 제품이 출하가 되고 나서 고객사 실장 공정 중에 그러한 불량들이 더욱더 심화되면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테스팅 공정에서 못 잡아내는 경우가 정말 정말 가끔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은 운송 중에 추가적으로 이제 발생하는 불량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운송 혹은 이송 중에 충격 그리고 이제 외력 등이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반도체 패키지에 당연히 데미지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운송이나 이송은 뭐 비행기나 뭐 지게차 그리고 뭐 트럭 등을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의 경우에는 고객사 공정 중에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객사 공정 중에 발생하는 불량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에서 제품의 스펙보다 오버 스펙으로 이제 공정 혹은 실장을 진행을 했을 때 발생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B사에서 만약에 제품 스펙을 이백 도씨까지만 우리는 견딜 수 있는 제품을 만들었어요 라고 했는데 고객사에서 실장, 즉 mounting을 진행을 하면서 우리는 이백삼십 도로 reflow 오븐을 돌리면서 공정을 진행할 거야 라고 한다면 사실 B사 입장에서는 이백 도까지만 우리가 품질을 보증한다 라고 했는데 고객사에서 이백삼십 도로 공정을 진행해버린다면 당연히 불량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경우는 거의 뭐 사실 드문 경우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고객사에서도 당연히 납품을 받은 제품을 망가뜨리지 않고 싶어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클레임 불량이 발생하는 뭐 세 가지 경우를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불량에 이러한 클레임 불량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원인 분석을 할 수 있는가라고 한다면 우리가 뭐 다음 강의에서 당연히 더 상세히 살펴보겠지만 반도체 패키지의 불량은 다양한 분석을 통해서 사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량 분석 결과를 통해서 귀책 사유 혹은 이제 귀책 회사를 규명합니다. 과연 패키징 회사가 잘못한 것인가, 아니면 운송 중에 불량이 발생한 것인가, 아니면 고객사에서 잘못을 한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이제 불량 분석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불량 분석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는 비파괴 분석 그리고 파괴 분석으로 구분이 된다라는 것을 간단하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공정 불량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클레임 불량 같은 경우에는 공정에서 발생한 불량이 아니라 제품이 이제 최종 출하가 되고 난 다음에 고객사에서 발견을 한 불량이다라고 한다면, 공정 불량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패키징 회사 내에서 발생하는 불량을 우리가 공정 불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공정 불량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로 제품이 출하가 된 것은 아니지만 원부자재, 공정시간, 맨파워 등의 손해가 발생하였기에 빠른 불량 원인의 파악이 중요합니다. 공정 중에 이제 공정에서 발생하는 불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반도체 패키징 회사 내부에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ront-end 공정과 이제 백엔드 공정이 이렇게 존재한다라고 한다면 이 공정의 중간중간에 비전, 계측기, 데이터, 인간을 활용한 이제 추적을 진행을 하고 있고, 우리가 반도체 패키징 뭐 불량 검사기를 살펴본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인텍플러스에서도 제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람을 활용을 한다면, 인간을 활용을 한다면 광학 현미경 검사, 그리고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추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제 모니터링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정 불량이 이제 어느 경우에 발생하는지를 회사에서도 계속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공정 중에 어떠한 경우에 이제 불량이 발생하였는가라는 것을 좀 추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불량률을 통한 공정 불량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비전 및 계측 분석을 통해서 각 공정의 불량률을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요. 이러한 불량률의 추적은 품질, 수율, 그리고 공정 엔지니어들이 이제 수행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front-end 공정과 백엔드 공정을 살펴보았을 때 backwrap 공정 그리고 sawing 공정으로 지나갔을 때 sawing에서는 불량률이 한 백 피피엠 정도가 뭐 비전과 계측기를 통해서 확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wire bonding과 flip chip에서도 백오십 피피엠 정도로 뭐 어느 정도 불량률이 낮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몰딩 공정을 진행을 하고 났더니 불량률이 천 피피엠으로 치솟은 걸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경우에 비정상적으로 불량률이 증가했기 때문에 해당 공정에 어떠한 불량이 발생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몰딩 공정 이후에 불량률이 천 피피엠으로 비정상적으로 증가를 하였기 때문에 몰딩 공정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몰딩 공정에 대해서 상세히 살펴보고 이러한 불량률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즉 사내에서 일어난 공정 불량이지만 우리의 소재, 그리고 시간, 그리고 설비에 계속해서 손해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몰딩 공정에 대한 분석 그리고 몰딩 공정을 살펴보자 라는 것이 회사 내부에서 공정 불량에 대응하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반도체 패키지 이제 불량 분석에서 공정 불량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정 집중성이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지만 우리가 공정 불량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공정 집중성은 우리가 commonality라고 부르는데요. 사내 공정 데이터의 확인을 통해서 불량에 대한 정보를 얻고 그리고 어디에서 불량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을 공정 집중성을 살펴본다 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설비의 집중성, 날짜, 시간, 공정 소재, 그리고 등등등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뽑아봄으로써 공정에서 불량이 어디에 발생하는지 집중성을 살펴볼 수 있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살펴보았을 때 우리가 몰드 공정에서 갑자기 불량률이 천 피피엠으로 치솟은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진행을 하던 엔지니어들이 어 그렇다면 몰드 공정에 지금 뭐 어떤 문제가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 라고 한 다음에 몰드 공정의 데이터를 이제 뽑아볼 수가 있는데요. 몰드 공정을 살펴본다면 몰드 공정은 컴프레션 몰드와 그리고 트랜스퍼 몰드 두 가지로 이루어지는데, 컴프레션 몰드의 경우를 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금형 위에 이엠씨 소재와 이제 금형이 달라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형 필름이라는 것도 소재를 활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형 필름은 금형과 몰드 소재 사이에 이제 접합을 방지해주는 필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엔지니어가 몰드 설비를 이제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몰드 설비도 한 대가 아니라 세 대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몰드 설비 호기가 일, 이, 삼 호기가 있는데, 그렇다면 불량이 어떤 경우에 발생했을까라는 걸 살펴보았을 때, 불량이 발생한 경우를 살펴보았을 때 설비의 호기가 이 호기와 삼 호기, 일 호기가 모두 다 불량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설비마다 지금 불량이 다 발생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설비에 대한 집중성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이제 날짜로 넘어갔을 때도 일월 십구일과 일월 이십일 두 날짜에서 불량들이 발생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물론 시간도 각각 제각각인 시간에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날짜와 시간에서도 집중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금형 타입으로 넘어갔을 때 불량이 발생한 금형 타입을 살펴본다면 처음에 발생한 불량은 A 타입, 그리고 두 번째는 B 타입, 세 번째는 B 타입의 금형에서 불량이 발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금형에도 집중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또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몰드 소재인 이엠씨 소재를 살펴보았을 때 A사의 제품과 B사의 제품 두 가지 경우에 또 모두 불량이 발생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몰드 소재에서도 어떤 집중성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라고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이형 필름을 한번 살펴볼까 라고 살펴보았을 때 D사의 이형 필름이 적용이 된 경우에만 불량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몰드 공정을 우리가 싹 훑어보았을 때 어떠한 집중성이 보이는 거는 지금 이형 필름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모두 불량이 발생했고, 금형 A, M, B 모두 불량이 발생했고, 몰드 소재 A사, B사 모두 불량이 발생했고, 그런데 이형 필름은 C사 제품에는 불량이 발생하지 않았고 D사 제품에서만 불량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형 필름에 의한 불량일 확률이 존재하며 상세한 분석을 위해서 이형 필름에 대한 분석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공정 불량에 대해 대응을 하기 위해서 D사 제품을 C사 제품으로 이형 필름을 바꾼 다음에 공정을 진행해 보면 불량률이 떨어지는지를 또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방식으로 공정 불량에 대해서 대응을 진행할 수가 있고, 이렇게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공정에서 어떤 공정 내부에서도 어떤 부분에서 불량이 발생하는가 라는 이러한 요인들을 분절화해서 살펴보는 것을 우리가 공정 집중성, 즉 commonality 혹은 데이터 분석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칠 강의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강에서는 반도체 패키징 공정과 불량 간의 상관관계 이해에 대해서 저희가 학습을 하였는데요. 반도체 패키지의 불량은 피피엠 단위의 불량률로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 패키지의 불량은 크게 클레임과 공정 불량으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고객사에서 발견된 불량을 우리가 클레임 혹은 진행성 불량이라고 칭합니다. 그리고 공정 중 발생하는 불량은 불량률의 상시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강의 도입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테스트 공정을 통과할 정도의 매우 미세한 불량이 발생하고 운송 중 가해지는 외력, 그리고 혹은 고객사의 공정이 반도체 패키지의 스펙을 넘어서는 over spec일 경우에 클레임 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레임 불량이 당연히 고객사만의 귀책이 아닐 수도 있고 반도체 패키징 회사만의 귀책이 아닐 수도 있고 사실 다양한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클레임 불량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회사의 제품들이 고객사에서 실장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전액을 배상해야 되는 그런 안 좋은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클레임 불량이 가장 심각한 불량의 유형 중 하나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칠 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